안녕하세요. 오늘은 얼굴이 아픈 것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얼굴이 아픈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요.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흔한 것인 3차 신경통에 대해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. 우선 3차 신경이라는 신경에 문제가 생겨서 불편하게 되는 건데요. 이 3차 신경이라는 신경은 뇌신경 가지 중에 하나인데요. 이렇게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나와서 얼굴 전반으로 가지를 틀고 있는 신경인데요. 이 신경은 볼이나 광대뼈 쪽으로 통증을 호소하기도 하고 눈이나 보이다시피 턱 쪽으로 통증을 호소를 할 수도 있는 그런 분포를 가지고 있습니다. 3차 신경이란 뇌신경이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압박을 받아서 생기는 병이 바로 3차 신경통인데요. 주로 이 신경이 원래 하는 일이 얼굴의 감각을 뇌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 신경이 중간에 가는 경로에서 혈관이라던가 다른 연부 조직에 눌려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. 증상이 가져올 수 있는 특징으로서는 얼굴에 갑자기 칼이나 송곳 같은 걸로 찔리는 듯한 그런 날카로운 통증이 있거나 아니면 찌릿찌릿 전기가 통하는 듯한 통증, 그런 통증들이 올 수가 있는데요. 이런 통증이 심해지는 상황도 굉장히 다양합니다. 세수를 하거나 화장, 양치질, 심지어 식사를 하거나 물을 마실 때에도 이런 통증이 심화되는 경우들을 볼 수 있습니다. 격렬한 통증이 몇 초 내로 사라지거나 치아 주변이 아픈데 치과에 갔는데 별 문제가 없거나 아니면 코에 양옆을 만졌을 때 더 통증이 심화된다거나 세수를 하거나 양치를 할 때 찬물에 접촉을 하게 되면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경우, 그리고 통증 자체가 늘 같은 부위에 불편한 경우에는 이런 3차 신경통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3차 신경통의 원인을 한번 파헤쳐 볼 건데요. 가장 흔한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스트레스입니다. 이 3차 신경통이 일시적으로 오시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이 일시적인 3차 신경통의 원인 중에 가장 흔한 것은 스트레스라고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바이러스 감염입니다. 신경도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기 때문에 어떤 감염원에 의한 감염이라던가 이런 부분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. 세 번째는 부상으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 3차 신경이 진행하는 경로에 주변에 연부 조직이라던가 혈관이 팽창을 하거나 염증이 생겨서 그 3차 신경 자체를 압박하는 것 때문에 유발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또 드물기는 하지만 동맥경화나 혈관 자체의 이상, 그리고 뇌종양 같이 이 신경이 가는 길을 기계적으로 누르고 있는 어떠한 원인이 있을 때 발생하는 경우들도 없지는 않습니다.
이 3차 신경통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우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원인 중에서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은 스트레스 관련된 부분인데요. 과도한 긴장을 하거나 흥분이 돼 있어서 자율신경이 항진이 돼 있으면 3차 신경통을 발생시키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도록 관리를 하고 감정 기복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신경에 염증이 생기는 것은 실제로 술과 담배 같은 원인에 의해서 더 심화되는 경향성이 있는데요. 술이나 담배 같은 것을 피하시는 게 좋고요. 가령 이제 여기가 좀 마비감이 오거나 불편하다고 생각하면 사우나나 온욕 같은 것으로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하지만 너무 긴 시간을 하게 되거나 너무 고온으로 실행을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급성적으로 혈류를 너무 많이 가게 만들어서 더 불편한 느낌이 들 수도 있으니까 적당한 온도의 사우나나 온욕도 권장합니다. 지금까지 얼굴이 아플 수 있는 원인 중에 3차 신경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들은 사실 이런 증상이 길게 지속이 된다면 가까운 병원에서 진료를 받아보고 정확한 원인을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한 생활하세요.